우리가 그냥 그냥 이렇게 열려있지 않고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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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있어요.
에,
이 느낌 있죠? 그러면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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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 해볼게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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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이거 이거를 절대 놓지 않는 거. 이거
에,
이 느낌 있어야 돼요. 절대 으 아닙니다. 음이 올라갈 때 그냥 어, 아 이거 열리면 안 되는구나 하고 그냥 올라가면 이렇게 돼요. 우리는 결국에 여기까지 도달돼야 돼요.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. 잘 안 되죠.
에,
그리고 이거는 뭐다? 단소인데 내 가슴 압력이 열리는 게 아니라
에, 에, <laughs> 네.
어 이거 어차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. 지금 바로 할 필요 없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음이 올라갈 때 우리가 어, 잡고 노래하죠. 근데 언제든지 가 될 수 있는 상태로 잡고 있어야 돼요. 그렇게 되면 내가 완전 센 소리도 아니고 완전 이렇게 어, 열린 소리로만 노래도 하지 않아요.